아시아 챔피언스리그의 정말 충격적인 두 팀 탈락을 뒤로하고 이렇게 승부 예측 진행하기가 상당히 힘든데, 그래도 이번 주말에 있을 K리그 18라운드 프로토 52회 승부 예측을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난 회차 승부 예측 결과 제주와 성남, 경남과 인천 경기는 살짝 틀렸다고는 하지만은 요 정도도 솔직히 예상을 해볼 수는 있을 것 같기는 해요. 거기다가 경남도 옵사이드 때문에 결국 아쉽게 득점이 무산이 됐다고는 하지만 이 예측을 해볼 만한 그런 경기력을 보여줬었다. 근데 그 아래에 있는 강원과 포항의 경기, 요게 좀 정말 너무 충격적이네요. 4대0 됐을 때의 그 포항의 승리를 기대했던 그 마음이 한순간에 그렇게 산산조각 나버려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더 뼈아프게 다가오네요. 이게 너무 좀 아쉽고 너무 좀 그렇습니다. 근데 대신에 그 오버와 언더 오버에서 제가 두 개를 예측을 했었는데 여기에서 좀 들어맞아서 요거 덕분에 조금 좀 위안이 되었었던 지난 승부 예측이 아니었나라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이번 회차 승부 예측할 경기 성남과 상주, 수원과 경남, 제주와 대구, 그리고 포항과 전북 경기를 예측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성남과 상주의 대결인데, 성남은 최근에 에델 선수의 두 경기 연속골, 에델 선수가 확실히 경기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것뿐만 아니라 득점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면서 팀의 결과물을 조금씩 안겨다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현선 선수도 지난 경기에 득점을 했었고, 여기에 최병찬 선수가 경고 누적 징계에서 복귀를 하게 되기 때문에 성남의 공격력이 한층 더 강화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거기다가 지난 경기에서 특히나 서서히 이 중원 압박이 살아나면서 중원 압박을 통해서 공격을 전개해 나가는 빌드업이 좀 눈에 띄었었어요. 과연 이게 상주를 상대로도 들어맞을 것인가? 상주의 공격력, 강등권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이 상주 상대로도 이런 모습이 나타날 것인가가 좀 중요하게 작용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대신에 성남이 최근에 상주를 상대로 5경기에서 1승밖에 거두지 못하고 있다. 거기다가 상주가 9위에서 12위 팀들을 상대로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 상주의 기세를 과연 꺾을 수 있을 것인가? 조금 의문이 듭니다. 상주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9위와 12위를 상대로 5승 2무, 거기다가 원정에서도 2승 1무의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다. 거기다가 새로운 선수들의 출전을 기대해 볼 수 있다. 특히나 이 새로운 선수들 중에서 공격에서 활약할 수 있는 김민혁과 김진혁 선수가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 어떤 시너지를 보여주느냐에 따라서 성남이 이번 경기 좀 쉽지 않은 경기를 치를 가능성이 높아 보이긴 합니다. 대신에 상주가 2주 동안 휴식을 취했어요. 울산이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일정 때문에 지난 라운드가 좀 미뤄지면서 2주간 휴식을 취했는데 프리미어리그 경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2주 동안 쉰 팀들이 오히려 결과가 안 좋게 나오는 경기도 더러 있었기 때문에 상주 역시 이 2주간의 휴식이 득이 될지 독이 될지 솔직히 잘 알 수가 없습니다. 거기다가 후반 20분 이후의 수비가 조금 느슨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특히나 성남이 지난 경기에서 반등에 성공을 한 만큼 이 후반 20분 이후에 실점할 가능성도 충분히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것을 좀 따져서 승부 예측을 좀 해봐야 되는데 솔직히 성남의 최근 흐름, 거기다가 상주의 윤보상 골키퍼가 아직까지도 그 부상에서 복귀한다는 소식이 좀 들려오질 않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좀 고려해서 승부 예측을 해보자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좀 무승부를 조심스럽게 예측해 보려고 합니다. 상주가 어찌됐든 공격력에 있어서 성남의 골문을 두들길 수 있겠지만은 성남의 최근 흐름을 봤었을 때 동점골 넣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 경기 조심스럽게 무승부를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수원과 경남의 대결인데 수원은 지금 타가트 선수가 다시 득점 페이스를 좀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거기다가 지금 수원이 최근 들어서 홈에서 경남을 상대로 2승 2무의 성적을 올리고 있고 최근에 2연승을 거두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경남의 수비, 헐거운 수비를 상대로 좀 승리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여건이 충분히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은 타가트 선수 외에도 한의권 선수, 거기다가 바그니뇨 선수가 지난 경기에서 깜짝 활약을 보여준 만큼 이 선수가 과연 이번 경기에서도 활약을 하게 된다면은 공격 옵션이 확실히 다양해지면서 경남의 골문을 두들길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대신에 최근에 그 수원의 최성근 선수, 데얀 선수, 전세진 선수가 부상으로 좀 이번 경기에 결장할 가능성이 있다고 하고, 거기다가 염기훈 선수도 이번 경기에서 출전을 할 수 있겠지만은 선발에 들지 어떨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 수원은 염기훈 선수의 이 중원에서의 이 볼 배급에 따라서 좀 경기의 기복이 있기 때문에 염기훈 선수의 선발 출전 여부 혹은 출전 여부, 이것에 따라서 승패가 좀 갈릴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대신에 지금 경남이 지금 분위기가 계속 좋을 듯 좋을 듯 잘 끌어올리지 못하고 있어요. 13경기 연속 무승에다가 지금 매 경기 실점을 하고 있다. 거기다가 부상으로 빠져있는 조던 머치, 쿠니모토, 네게바 이 선수들의 공백이 확실히 느껴지고는 있어요. 하지만 여기에서 지금 룩 선수가 어찌됐든 두 경기 연속골, 그리고 이영재 선수의 킥 감각을 좀 믿어볼 수 있는 데다가 지난 경기에서 결국에는 옵사이드로 무산이 됐다고는 하지만은 배기종 선수를 주축으로 한 이 경남극장, 마지막 이 경남극장이 개봉할 수도 있다는 이러한 마지막 그 일말의 희망을 조금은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여지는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대신에 경남이 원정에서 아직까지도 승리가 없어요. 원정 젬병, 거기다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수비, 거기다가 중원에서의 이 밀리는 모습, 중원에서도 그렇게 좋은 자원이 눈에 띄질 않는다. 이런 것이 경남에게 있어서는 정말 큰 리스크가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 경기에서는 어느 팀이 더 리스크가 큰가? 수원의 부상자, 경남의 수비, 중원 그리고 부상자, 이런 것을 좀 생각해 봤었을 때 저는 그래도 수원이 공격력을 앞세워서 경남의 골문을 두들길 가능성이 좀 더 높아 보여요. 이번 경기에서는 수원의 승리를 좀 예측해 보려고 합니다. 자, 제주 대 대구의 대결. 제주의 수비가 정말 노답이에요. 진짜 노답이에요. 이 제주가 과연 지금 살아나고 있는 대구의 공격력을 상대로 수비가 잘 될 것인가? 솔직히 여기서부터 제주의 승리는 꺾입니다. 대신에 이창민과 마그노 선수의 한 방이 있기 때문에 승리는 장담할 수 없지만은, 승리는 기대해 볼 수는 없지만은 무승부 정도까지는 조금 생각해 볼 수 있다. 왜냐하면은 대구의 홍정운 선수가 십자인대 부상으로 시즌 아웃이 될 거라고 합니다. 거기다가 에드가 선수도 지금 어깨 부상으로 8월 달때까지는 좀 복귀 가능성이 높지 않기 때문에 아마 이 두 선수의 공백이 제주에게 있어서는 조금 희망적이라고 볼 수는 있겠으나 대구의 그 초반의 역습 혹은 한방이 서서히 살아나고 있다. 공격 전개가 살아나고 있고 거기다가 대구가 최근 3경기에서 모두 승리를 거뒀습니다. 모두 승리를 거둔 만큼 이번 경기 대구의 분위기나 제주의 이 노답 수비를 생각해 봤었을 때 대구의 승리를 그래도 좀 예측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마지막으로 포항과 전북의 대결. 포항이 지난 경기에서 4대0에서 5대4 정말로 충격적인 너무나도 굴욕적인 역전패를 당했다고는 하지만 이 역전패 속에서도 완델손 선수의 활약이 돋보인 만큼 완델손 선수를 주축으로 이렇게 경기를 잘 끌어나간다면은 이 경기에서 전북을 좀 잡을 가능성도 조금은 있어 보여요. 거기다가 작년에도 전북을 상대로 1승 1무 1패 홈에서 좋은 성적을 거둔 만큼 나름대로 좀 선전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여지는 충분히 있다. 대신에 이 선전을 기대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변수는 새로운 선수의 합류. 이 새로운 선수의 합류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일류첸코 그리고 필로세비치 이 선수들이 출전을 하거나 아니라면 출전을 한다 할지라도 과연 어떤 활약을 보여주느냐, 이게 4연패를 끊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열쇠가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찌됐든 간에 이 4연패, 거기다가 지난 경기의 굴욕적인 패배 때문에 팀 분위기가 상당히 가라앉아 있단 말이에요. 이 분위기를 어떻게 좀 완델손 선수를 주축으로 잘 만회를 하느냐, 이게 정말 중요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전북의 경우에는 어찌됐든 김신욱 선수의 득점 감각이 상당히 좋고 리그에서 5승 1무의 상승세, 거기다가 송범근 선수의 선방 능력이 정말 좋거든요, 최근에. 거기다가 전북은 홈에서도 좋지만은 원정에서도 5승 2무 1패, 원정 기복도 없는 팀이에요. 그런 만큼 전북 정말로 빡센 팀이다. 득점력도 득점력이고 이 송범근 선수의 선방 능력도 상당히 좋은데, 전북이 확실히 이 아시아 챔피언스리그의 여파, 이게 정말로 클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체력도 체력이지만 팀 분위기도 정말로 안 좋은 상황이고, 거기다가 이승기 선수 외에도 이번 경기에서 이주용과 한승규 선수가 경고 누적으로 결장을 하게 된다. 물론 이 선수들을 대체할 선수들이 분명히 있기는 하지만 여러 가지 변수가 좀 전북의 이번 경기에서도 좀 존재를 한다는 사실, 이런 것을 좀 따져봤었을 때 포항의 멘탈 그리고 전북의 체력, 이러한 리스크를 누가 잘 극복을 하느냐, 요게 좀 관건이 될 것 같은데, 저는 여기에서 역배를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핸디캡 포항 승리 예측해 보도록 하겠는데, 이렇게 해서 포항의 승리나 무승부를 예측을 해보되 전북이 아무리 그 체력적으로 안 좋다 할지라도 어찌됐든 좀 이러한 것도 좀 극복을 해서 승리할 여지도 있기는 합니다. 포항의 수비를 믿을 수 없기 때문에 전북 승리를 하실 분들은 그대로 가셔도 상관이 없을 거라는 것을 꼭 말씀을 드립니다. 승부 예측을 요약해드리자면은 성남과 상주의 대결은 무승부, 수원과 경남의 대결은 수원의 승리, 제주와 대구의 대결은 대구의 승리, 포항과 전북의 대결은 핸디캡 포항 승리, 역배를 좀 걸어볼까 합니다. 자, 추가 승부 예측을 해보자면은 인천과 강원의 경우에는 자, 강원이 어찌됐든 간에 지난 경기에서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인천이 물론 유상철 감독이 주전 선수들을 적절하게 잘 교체를 해나가면서 동기부여도 심어주고 거기다가 결과도 심심찮게 얻어내고는 있지만 강원의 기세가 상당히 무섭기 때문에 이 경기는 강원의 승리를 좀 예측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여기에서 제가 좀 또 다른 픽으로 좀 하나 더 해보자면은 수원과 경남의 경기는 지난 경기에서도 두 팀이 치열한 공방전 끝에 3대3 무승부를 거뒀다. 이번 경기도 좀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아요. 두 팀 모두 수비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고 대신에 공격에서의 한 방은 기대해 볼 수 있다. 그런 만큼 이번 경기도 좀 다득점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오버로 좀 가볼까 생각을 해보고 있고, 포항과 전북의 대결은 전북이 좀 체력적으로 좀 많이 힘든 상황 속에서 경기를 치르다 보니까 다득점을 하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포항이 수비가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포항의 공격도 좀 막아야 되는 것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 경기는 뭐 다 많은 득점이 나오지 않을 것 같다. 언더를 좀 찔러볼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생각을 해보고 있고, 대구 경기는 그대로 가든가 아니라면은 핸디캡 제주승으로 해서 승리나 무승부 조금 기대해볼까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남과 상주의 대결은 이거는 좀 쉽게 예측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일부러 이렇게 비워놨어요. 상주의 새로운 선수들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좀 지켜보고 다음 라운드를 좀 노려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서울과 울산 경기는 아직 안 했잖아요. 근데 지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네, 이런 빅매치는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제가 준비를 할 테니까 그 영상을 참고를 해주셨으면 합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꼭, 꼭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